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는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북도 장수군 천천면 용광리 광산마을 부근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그 토지의 모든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금강 상류에 있는 토지의 지형도를 보고 계십니다. 보시는 도면은 하천으로 둘러싸여 있는 토지의 지적도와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 남강 상류의 강변에 접해져 있는 토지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 토지의 관광농원이나 휴양소를 개발했을 때 적정할 거로 사료가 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 및 수변 제한 구역이 되겠습니다. 수량이 충분한 여러분들은 하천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 및 목장용지, 전 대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 강변도로 도시가 연결된 토장 지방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면적은 야산으로 구성되어 있는 임야 만 사천백이십이 평이며 전 목장은 만 이천백오십오 평, 합계 이만 육천이백칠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매도인께서 매매 희망 가격은 십육억이지만 약간의 디시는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하며 나가실 때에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